자, 그리고 지창욱 씨와 김형서 씨는 최악의악 이후에 다시 만나셨어요. 그 소감 좀 여쭐까요?
네, 일단 제가 형서 씨를 처음 봤던 게 이제 최악의 악을 통해서 같이 호흡을 했었는데요. 사실 어, 최악 때도 저는 굉장히 너무 좋았거든요.
음.
뭔가 형서 씨가 해석하는 이 인물이 굉장히 신선하고 되게 재밌었던 것 같고, 어, 이 형서 씨가 뭔가 하는 이런 행동들이나 이런 연기가 어, 저한테는 되게 많은 자극이 되었고 되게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강남 비사이드를 하려고 했을 때 이제 이미 이제 형서 씨는 캐스팅이 되어 있던 상황이었는데, 일단은 재희라는 역할에 굉장히 너무 잘 어울리고 형서 씨가 해석하는 재희라는 인물이 또 굉장히 궁금하다, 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흔쾌히 이제 하면 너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 또 강남 비사이드에서는 또 다른 매력의 어떤 네, 그런 재희를 본 것 같아요.
캐스팅이 돼요. 음.
그래서 어, 현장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상대 배우가 연기를 막 그 정말 예측 불허의 연기를 잘하면 너무 그게 쾌감이 있잖아요. 예.
너무 좋죠. 너무 좋고 어, 재밌어요.
그렇죠. 음.
네.
자, 우리 형서 씨는 어떠셨어요?
아, 저는 항상 너무 많이 배우고요, 선배님. 아, 너무 진짜 정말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그 선배님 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두, 첫 번째 만났을 때는 제가 되게 내성적이어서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아, 네 선배, 네, 이렇게 학, 제, 어떻게 약간 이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에, 에, 최악 때, 악 때 약간 그렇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뭔가 너 이렇게 하고 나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면 네 선배님 <laughs> 이렇게 엄청 이렇게 잘 맞았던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게 최악의 악대 상황이죠. 네. 네. 다음에 만나면 난리 나겠는데요.
아주 그냥 막 그냥 막 그냥 <laughs> 말도 없어도 되고 그냥.
<laughs> 아, 좋습니다. 네. <laughs> 눈빛만 봐도 알 수 있게. 아니, 그런가 하면 이제 조우진 씨도 발신제한 이후에 또 지창욱 씨와 만나셨네요.
네, 그때도 멱살 잡았는데 이번에도 멱살 잡습니다. 스틸 보셔서 아시겠지만, 네,
이번에도 제대로 잡습니까? 이번에도 멱살을.
네, 아, 진하게 잡습니다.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